종목은 나무가이고요. 매수가가 만 칠천 원에 어, 비중은 적어주지 않으셨는데 비중을 적어주셔야 더 정확하게 저희가 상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. 다음번에 꼭 적어주시고 대응 방법 알려주세요. 이렇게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나무가 계속해서 또 상승 추세 보이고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. 오늘 종가는 만 칠천구백오십 원, 역시나 수익 중이시고 카메라 모듈주죠. 그러다 보니까 또 뭐 메타버스나 브이알 기기, 뭐 자율주행 이렇게 여러 가지 또 테마로 엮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대응해 볼까요, 전문가님?
제 방송의 실전 투자 공략주였습니다. <laughs> 지금 어, 만 구천구백 원대 리뷰하고 나서 지금 그 다음에 안 했는데 현재 위치에서는 어, 사실 좀 상승이 워낙 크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아마 만 천 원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갔던 종목입니다.
어, 네. 네.
그리고 회사 실적이나 그런 부분 좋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엑스알 전용 카메라 쪽에 공동개발 뉴스로 인해서 올라갔고 그 전에는 로봇 관련해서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얘기했을 때 로봇 위에 이제 그림이 있고 거기에 이제 레이더를 놔가지고 움직이는 것 때문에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 나무가랑 이제 뭐 몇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 워낙 실적이 많이 잘 나오는 종목입니다. 보시게 되면은 지금 실적이 워낙에 성장이 돼서 최근에 이제 많이 성장했고 올해도 아마 성장하는 걸로 예상이 되는데 시가총액이 그만큼 지금 약간은 커졌습니다. 현재 삼천백억대이기 때문에 뭐 고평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올라온 거고 월봉을 보시더라도 월봉이 고점에 전고점까지 다 다다른 겁니다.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만 원대 목표가를 드렸는데 아마 만 구천구백사십 원까지만 올라가고 좀 조정이라서 현재 위치에서는 조금 조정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존의 고점에 지금 세 번인가 터치 이후에 계속 조정이 나오는 거라서 만 칠천 원대 같으면은 사실 음, 비중을 안 적어주셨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한데 위로 올라가게 되면 다시 만 팔천오백 원이 넘어가야 또 상승 방향이 나오고 이런 자리가 그래서 제일 어, 저희가 매매할 때 힘든 구간입니다.
네.
그래서 하단에 육십일 선인 가격대로 보게 되면은 시청자님 매수가보다 밑에인 만 육천오백 원 이탈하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는 없고요. 만일에 다시 재차 만 팔천오백 원대가 돌파하면 위에 상단 가격대로 설정해 드리면 지금 만 구천 원대 이상에서 일단은 비중 관리하시면서 이만 원까지 다시 보시는데 문제는 단기 급등이 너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좀 조정도 염두를 해야 되는 만큼 너무 비중을 지금 정확히 써주지 않아서 저기 한데 좀 비중이 십 퍼센트 이상이시면 조절해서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.
음. 네. 음. 네, 또 역시나 수익 축하드리겠고요. 비중이 많으시면 또 조정 가능성 생각해 보시고 어느 정도 조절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제시해드린 목표가 함께 잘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